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평안을 주옵소서. 나라의 평안을 주옵소서. 내란 사태 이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환율은 오르고 국민 불안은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국은 코로나 때보다 어렵고 외환위기 때로 돌아가는 것이 아닌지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조속히 내란 사태가 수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국무위원들은 국민만 바라보고 일하게 하옵소서. 정치인들은 당리당략에 사로잡혀 우를 범하지 말게 하옵소서. 검찰, 경찰, 공수처, 군수사기관 등 모든 수사기관들은 사심 없이 신속하고 공정하게 성역 없는 수사를 하게 하옵소서. 헌법재판관들은 양심에 따라 올바른 판단을 내리게 하시고 법원은 정의로운 재판으로 국민을 안심시키게 하옵소서. 살아계시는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옵나니 조속히 혼란이 걷히고 질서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미래를 주시고 새로운 소망을 주옵소서. 평안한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시대를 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정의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